바로 그냥 처음부터 윈스턴 해야지.
내가 그러면은 여기서 아나를 꺼내야겠지. 아 근데 저 새끼가 뭘 꺼내냐는데 내가 여기서 메르시를 딱 꺼내면 저 사람이 아나 할 수밖에 없겠지.
응, 젠야타.
좋았다. 좋았다. 이거 근데 아나 아니면은 삼탱 존나 힘들어요 이거. 이대로 그냥 나가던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빨리 무언가를 픽해.
어? 저 사람, 본봉 저 사람 저 대리.
제가 곁에 있어요.
어떻게 시즌 삼 때는,
아니 이 씨발년들아.
공격력 주문을
<laughs>
시즌 삼 때는 실버였는데 어떻게 갑자기 다이아로 상승하지?
라인하르트, 불쌍한 소녀를 당신 모험에 끌고 다니는 건 용납할 수 없어요.
아니 이 씨발년들아, 이러면 안 되지.
난 라인 하지 말라는데요.
야, 알아 알아 알아. 아니야 그냥 해. 아니다 이거 그거 하든가 디바 하든가.
신념을 위한 싸움은 멈추지.
디바?
어.
형, 힘, 힘들걸요, 엄청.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
아 내가 힘든데 어쩌겠어.
뭐야, 저거, 이속, 저거 공속 왜 이렇게 빨라?
애새끼들아. 뭐가?
파라 공속 엄청 빠른 것 같은데.
필요해.
원숭이 재고. 원숭이 잡고. 원숭이 개피컷 나이스.
다운.
이제 괜찮을 거야. 넌 내가 지킨다. 엄살 부리지 마.
파라 다운.
파라 다운 나이스. 얘들아 뒤로 조금만 와.
이제 괜찮을 거야.
원숭이 다운.
응? 뒤로 올 필요가 없구나.
거점 확보 중.
좀 주세요, 아줌마, 엄마, 엄마, 아줌마.
아줌마께서 힐 안 줄라 그랬다. 나 뽕온.
왜 형, 엄청 순한 거예요.
생명력을 회복시켜.
할머니는 안 한 게 어디. 아, 힐 밴.
치유 증폭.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이거 존나 힘들다 진짜. 파라 떴다 파라. 윈스턴 방벽 때문에 힐 안 들어간대.
괜찮아, 괜찮아, 빼, 그냥, 그냥 놔둬. 그냥 이번에 약간 교환시키는 거야.
너무 멀어.
필요했다.
겐지 뒤로 돌아오는 느낌인데. 표창 날아왔거든.
아씨, 힐 안다. 힐각 안 나온대. 너가 힐각 안 나온대.
오로로로로 살려주세요 엄마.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하나 빼야겠다.
네.
짰다.
반갑.
총알 하나 놓치지 마라.
아, 나 죽었어. 짤짤이 짤짤이 멀리서 짤짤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힐 좀요 형.
안 보여 너네. 나 이제 왔거든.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란데.
알아. 계속 치료해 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어, 저 뗍니다 형. 힐 좀요. 여기.
이제 괜찮을 거야. 치료 실시. 생명력을 회복시켜.
나한테 붙는다.
나이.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아,
하늘에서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윈스턴 궁 나이스고. 아, 미친. 그걸 잡아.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아, 조합 좀 맞추지 씨발. 너 존나 힘들다 얘들아.
아, 형, 형, 형한테 별로 안 가잖아요, 지금. 저 지금 저 팀 진짜 정말 유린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괜찮을 거야.
오케이, 윈스턴 컷.
힐 좀요, 형. 날라갈게요.
뒤져.
네.
그렇지, 나이스.
치료제 투여했다.
아, 근데 너네가 흔들어주니까 지금 힐해주느라 정신없긴 하는데 안 물어 안 물러와서 다행이라 진짜.
힐 좀요, 형. 앞에.
엄살 부리지 마. 생명력을 회복시켜. 넌 강해졌다. 돌격해!
쉽네.
아, 야, 일라대 육천이라 힐이.
뭐, 저 사람 백나가.
점수 일 대 영.
돼지 새끼들 진짜.
아, 그 좋잖아요. 형한테 별로 안 가잖아요.
안 가서 좋아. 솔직히 좋아. 이게 힐해주느라 정신없는 건데 그거는 괜찮아. 아, 근데 이 맵에서는 나 자리 못 잡아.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이 맵에서는 나 자리 못 잡아.
해봐. 아, 여기서 근데 디바 계속 해야 되나?
해해해. 해.
괜찮아요. 이 디바는 형 만능이에요. 무슨
아, 이거 뭐 그게
어 요새 요새 아니
맵이든 어떤 상태
없어가지고.
요새 네가 생각하는 그 라인의 위치는 디바 이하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디바는 어디든 가도 어디선가 불러도 형 좋아요.
나한테 뭉쳐.
로드호그만 맞추면
그렇지. 로드호그하고 자리야. 요새 자리야가 근데 많이 빠져가지고.
다시 교전에 돌입해.
디바 아, 아, 앞에 앞에 가야 돼. 디바 앞에 디바 앞에 약간 낮아야 돼.
치료받아라. 생명력을 회복시켜. 잠들어라.
개피 나이스.
아, 아, 솔저가 너무 아프다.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조금만 더
이런 건 껌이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일단 저거 대리는 확실한데.
돌죠.
나 불붙어.
아이 맥크리.
다 비켜.
게임 끝나고 신고 좀. 니들 힐각 안 나온대. 윈스턴밖에 힐각 안 나와요.
괜찮아, 뒤에서 하고 왔어.
깨우자! 깨우지 마, 이 미친 새끼야.
아, 아까
뒤에서 다, 다, 다 죽였어, 뒤에서.
우리 윈스턴 트롤했어.
누가 치료 좀.
나 없대, 나 없대, 나 없대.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힐 없음, 피 없음 빠져. 저리 꺼져, 원숭이 새끼야.
치료했다.
<laughs> 뭐 이쁘, 너 지금 뭐 이쁘다고 지금 내 앞에서 번쩍번쩍거리고 있는데. 힐각 안 나와요.
엄살 부리지 마.
우리 팀 로도 진짜 잘하네.
얘들아, 힐각 안 나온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내가 야, 대기, 대기 시간 때, 대기 시간 때 얘기할 거야. 내 불만점을 얘기할 거야, 씨발.
어, 잘못 돌았다. 안녕하세요. 잘 사옵니다. 다 할게요.
출격 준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적이 거점을 점령한다. 수비에 집중해.
윈스턴 온다. 뭐야?
아씨.
좀 아플 거야.
뭐, 뭐야, 저기.
이건 내가 이거 리퍼도 괜찮을 것 같아.
야, 나 죽는다. 이거 나 죽는다.
이제 괜찮을 거야.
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런 개씨발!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저희
실시. 피곤해 보이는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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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시우.
한번 들었다 생각하고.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못해, 못해, 못해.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할 만큼 했어.
빼, 그냥 빼, 빼, 그냥 빼. 아, 형 죽겠다. 난 빼야겠다.
<laughs> 형 죽겠다, 난 빼야겠다.
너 쏘잖아요. 형도 아니면 형도 뒤에 제트팩 하나 다음세.
아, 씨발.
전투가 끝나면 그때 귀겠어.
그래, 네가 사는 게 맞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속이 쓰리지, 씨발 새끼야.
<laughs>
야, 나 아직 멀었어, 얘들아. 왜 이렇게 급한데?
치료했다.
아, 이거 두번 잘렸다. 나는.
아니, 나 멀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요? 아니, 다 이겨놓고.
치료제 투여했다.
아, 맞다. 우리 원일이구나.
저 숨어 있을게요, 계속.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가야 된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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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치료받아.
땄어, 땄어. 로드호그 땄어.
끝냈다. 앞에 나가, 앞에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이 라운드 승리. 점수 이 대 영.
아, 시공으로 꺼지고 싶으면 힐 내놔야 되는 거가.
나이다.
결국 저거 답정너 아이가, 씨발.
뒤져.
어?
<laughs> 뒤져.
답정너 아이가 저거.
극혐. <laughs> 아나 극혐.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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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들 팀보이 없어서 다행이다. 나 아직 멀었대, 얘들아.
자리야 생겼다, 자리야, 자리야.
나 멀었어.
치료제 투여했다.
트레이서 있는데? 거점에 유치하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가 필요해.
밤이 오지?
지었다! 윈스턴 지었다!
치료 중.
뭐냐 너? 새끼야. 뭐냐 너? 시공을 가고 싶니?
넌 내가 지킨다.
아, 살려주세요. 우리 힐러 어딨냐?
공손하게 대답해봐.
<laughs> 여기 좀
공손하게 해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저기 앉아있어요. <laughs> 앉아있어요.
<laughs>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맥크리 반피였는데.
윈스턴 날아와라.
형 끼었어요. 형 여기 왔어요. 살아왔어요.
뒤는 나한테 맡겨.
안 쩔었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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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놀랬어요.
끼었어. 그래, 끼인 거 존나 쩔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치유하지.
야, 민철 플레이즈 육십, 육십 명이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넌 강해졌다.
메이 생겼다, 메이.
돌격해!
왜 호, 호구만 자꾸 죽는 것 같지?
우와, 쟤 도둑이 없어, 그래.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 실시.
몸통 박치기!
거점.
아야야야.
아,
돌았냐, 메이 새끼야. 돌았냐? 아, 얼렸다. 근데 넌 지옥.
엄살 부리지 마.
지옥가.
떨어뜨림.
오빠가 떠. 뒤는 나한테 맡겨.
뭐지?
치유 증폭.
원숭이.
언니 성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원숭이 뚝배기 깨졌다. 석양. 석양 재우고, 석양 재우고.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안심하고 거점을 먹으시면 됩니다.
태경 있어요.
안심하고 거점을 먹으시면 됩니다.
키카.
부차에서 죽이기가 싫다.
아니, 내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아까. 아까 엄청 못했는데.
너네, 너네 이 모든 장면이 있기에는 내가 있었어, 이 새끼들아.
뭐, 한 게 뭐 있다고. 아이, 씨발, 이게 왜 빡치야. 내가 진짜 아까 찾은 게 빡치네, 갑자기.